빅히트 청약에 58조가 몰렸다고 주변에 주식을 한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친구들이 다 벌었다고 하자마자 미국에서 나스닥이 10%가 빠지고 코스피도 떨어지고.
주식을 많이 하신 분들이 흔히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누군가 하니까 나도 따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크게 손해볼 수도 있다. 어떠한 합리적인 판단 없이 같이 동참하게 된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들이죠. 친구들처럼 빨리 돈 벌고 나와야 되겠다라고 했으면은 빨리 파시는 게 맞죠. 행동경제학적 관점에서는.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경제 디지털 미디어 센터의 정현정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행동경제학연구소 대표를 맡고 있는 정태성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정태성 대표님을 모신 이유는 저희가 최근에 사회를 보면은 좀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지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지 이슈들을 그런 거를 좀 궁금해하던 찰나에 이제 행동경제학이 그런 거를 조금 더 쉽게 풀어줄 수 있는 학문이라고 들어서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모셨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행동경제학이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행동경제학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본 경제학하고 과연 무엇이 다른 점이 있을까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는 것이 순서라고 생각을 하고요. 행동경제학이나 기본 경제학에서 바라보는 대상은 같습니다. 기존 경제학이나 행동경제학 모두 사람을 대상으로 하고, 사람이 구성하고 있는 사회를 대상으로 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경제 현상들, 사회 현상들을 연구한다라는 데 있어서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기존 경제학에서는 사람들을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그리고 이기적이라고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 행동들 중에서 자기에게 가장 이익이 되는 행동이 어떤 건지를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그 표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호모 이코노미쿠스라는 표현을 많이 쓰곤 합니다. 행동경제학에서는 사람들이 합리적이고 이기적이긴 합니다만 항상 그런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가정을 합니다. 이거를 1978년도에 노벨 경제학상을 탄 허버트 사이먼 교수 같은 경우는 제한된 합리성이라는 표현을 하곤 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서 가장 큰 차이를 보이고 있다. 그렇게 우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경제학과 행동경제학의 두 번째 차이점을 말씀을 드리면 방법에 있어서 조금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냐면 기존 경제학은 여러분들이 경제학이라고 들으셨으면 딱 떠오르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열된 숫자, 그리고 그래프, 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분석해서 어떠어떠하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데요.
저 그래프.
행동경제학에서는 물론 이제 그러한 데이터도 중요시합니다만 또 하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실험입니다. 이 실험이 뭐냐면 어떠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 조건에 따라서 사람들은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한다라는 것을 가정을 하기 때문에 그런 실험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는 이런 실험 방법을 무작위 통제 실험이라고 해서 RCT라고 이렇게 칭하기는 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람들은 항상 합리적이지 않기 때문에 어떤 조건에서는 때로는 어리석은 결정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확인하고자, 그래서 그 실험 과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최근에 좀 사람들이 왜 이러지? 라고 생각했던 거는 이제 코로나 이후에 주식시장.
네. 네, 네.
왜냐면 동학개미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네.
저도 이제 아직은 사회 초년생인데 주변에 주식을 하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친구들을 만나도 이제 주식 얘기를 안 하면 대화가 안 통하고 다들 저처럼 이제 사회생활 한 지 1, 2년 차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심지어는 아직 학생인 친구들도 주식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저보고 너 주식 안 하면 바보다. 지금 해야 한다. 이러는데 근데 사실 또 이게 경제학적으로나 아니면 사회를 봤을 때는 실물 경제 지표는 다 안 좋잖아요.
아, 굉장히 안 좋죠. 예.
근데 주식만 계속 코스피는 올라가고 특히 3월에 폭락 이후에 엄청나게 치솟았잖아요.
네.
그런 걸 보면 사실 주식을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은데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건지 동학개미 운동은 뭐 때문에 일어나는 건지.
네. 네, 네. 사실 뭐 이 주식을 하는 것은 개인적으로는 다들 경제적인 동기 때문에 하는 게 맞죠. 그래서 일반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말씀하신 대로 일어나는 현상이 누구나 또 주식 투자를 다시 시작하고 또 거의 광풍이 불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다만 이러한 것들이 도가 지나쳐서 예전에 IT 기술에 대한 근거 없는 낙관론과 이런 것들 때문에 버블닷컴이 있었죠. 닷컴 버블. 예. 그런 것과 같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뭐 우려들은 지금 계속되고 있죠. 말씀 주신 대로 실물 경제 지표 보면은 사실 이제 부채 비율도 굉장히 높아지고, 그러니까 지금 거의 주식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또 뭐죠? 영끌?
저 영끌, 빚투 뭐 이런 얘기.
예, 영어, 예, 예, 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또 행동경제학적 관점에서 전형적인 이제 행동감염 또는 행동전염, 뭐 이런 용어들을 쓰곤 합니다. 이 행동경제학이나 심리학에서 아주 예전부터 그 주제로 삼았던 현상이 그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군중 행동 또는 이제 집단 행동, 그 영어로는 herd behavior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존 경제학 이론에서는 개개인이 조금 비합리적이더라도 집단으로 가면 이것이 섞여가지고 합리적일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집단이나 군중이 선택하는 게 더 합리적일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는데 실제로 안 그렇다는 거죠. 이 군중들이 행동하는 거 보면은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들이 우연한 기회에 촉발돼가지고 나타나는 것도 심심치 않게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조금 더 또 대중적이고 또는 이제 경영학이나 심리학 학부 과정을 공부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또는 마케팅을 공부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몇 가지 비슷한 용어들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이제 bandwagon effect라 그래서 뭐 역마차 효과 이렇게 우리말로 분석하기도 하는데, 해석하기도 하는데, 이건 뭐냐면은 원래 유래는 그렇다고 해요. 어떤 역마차, 옛날에 이제 미국 서부에서 금을 캐러 가는 역마차가 금을 캐가지고 오면은 거기에 뒤에 이제 악대나 축하하는 악대가 달라붙고 그 뒤에 이제 군중들이 따라가면서 쭉 쫓아가면서 같이 흥겹게 즐기는 현상을 가지고 이제 bandwagon effect라고 예전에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을 한 사람이 주도가 돼가지고 어떠한 행동을 하게 되면은 군중이 쭉 따라가서 그 행동을 하는 뭐 그러한 현상들을 일컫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소비할 때 그렇죠. 어떤 사람들이 소비하기 시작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그 명품을 같이 소비하게 된다라든지, 이럴 때 bandwagon effect라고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소셜 프루프라 그래서 뭐 사회적 증거, 사회적 증명 뭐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요. 한 개인 또는 일부 소수 집단이 하는 거에 대해서 아, 누군가 하니까 나도 따라 해야 되겠다. 아무 근거 없이 일반 대중이나 이런 사람들이 따라 할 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을 가리키는 유사한 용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 이제 다 같이 경험을 하셨을 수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식당을 가잖아요. 점심시간에 이제 또 점심 식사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나가서 아, 이 식당 갈까 저 식당 갈까 고민을 하게 되면은 우선 안심이 되는 건 어디?
많은 곳.
사람이 많은 식당이 또 우리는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 그거 자체가 bandwagon effect일 수도 있고 소셜 프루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 저기는 검증이 됐다라고 우리는 내심 생각하게 되는 거죠. 잘 모르는 식당에 들어갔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많이 이용하는 중국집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항상 고민하는 게 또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그러면은 친구한테 물어봐서 그 사람이 시키는 걸 따라하기도 하고, 또 대부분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바와 같이 다른 사람 뭐 먹나 이렇게 둘러봅니다.
아, 그렇죠. 가면 이렇게 한번 돌아다닙니다.
예. 네, 한번 둘러보고, 아, 여기는 짜장보다는 짬뽕을 많이 먹는구나. 그러면은 짬뽕 맛집이라는 또 안도감이 들면서 자기도 짬뽕을 시키게 되죠. 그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이제 군중 행동에 아주 작은 단위에서라는 군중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런 것조차도 우리가 bandwagon effect라든지 또는 소셜 프루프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식시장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이 투자를 하기 시작하거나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떤 종목을 사기 시작했을 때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따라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그걸 먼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식을 하는 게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변동성이 큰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기본적으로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이제 그만큼 또 크다라는 거죠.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는 거라서 하고 안 하고는 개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그렇지만은 비이성적인 과열이나 이런 거품, 이런 것들에 수반돼서 어떠한 합리적인 판단 없이 같이 동참하게 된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들이죠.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뭐 주식시장이 굉장히 막 치고 올라가잖아요. 예. 이런 것들 때문에 과연 90년대 후반부터 2000년대 초반에 꺼졌던 그런 닷컴 버블과 지금 유사한 것이 아니느냐, 이런 뭐 견해들이 계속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것도 역시 찬반양론이 존재를 합니다. 다만 이제 그때와 유사를 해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측면의 의견에서는 어떤 얘기들이 있냐면은, 지금은 그때와 달리 이제 경제가 아까 말씀해 주신 바와 같이 경제 지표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이 코로나로 인한 불안정성이라는 특수한 상황이 또 있는 거고, 이거는 그때는 없었던 자연적인 재해잖아요. 그러한 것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또 지금은 이 4차 산업혁명 기술이라고 하는 게 오히려 이제 과대평가된 게 아닌가, 뭐 이런 우려 같은 것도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번에 미국의 니콜라인가요? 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수소차라고 해서 뭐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았었는데, 실제로 이게 사기다라는 얘기가 뭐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게 좀 위험하다라는 의견을 또 그래서 주장을 하고는 있습니다. 버블은 사실 닷컴 버블 때도 그랬고요. 위기가 있을 거다라고는 얘기를 하지만 이게 언제 확실하게 버블로 터진다라고 얘기하는 맞추는 학자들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예, 이거는 터져야, 왜 그때 가서 이러이러해서 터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제 사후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로버트 실러 같은 경제학자 분이 쓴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그때 가서
그게 이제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책입니다. 우선 비이성적 과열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앨런 그린스펀이라 그래서 그 미국의 의장이 1996년에 이미 이거는 비이성적 과열이다라는 용어를 썼어요.
닷컴 버블 때.
예, 예. 근데 닷컴 버블은 2000년대 초반에 터졌거든요. 99년 지나고 2000년 초반에 터졌습니다. 96년에 그렇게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쭉 계속 올라가기만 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그린스펀 의장이 썼던 용어를 그대로 실러 교수가 써가지고 이제 책을 냈는데, 거기는 이제 이렇게 비이성적 과열, 즉 닷컴 버블처럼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현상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경제 구조 자체가 그렇게 변했다. 두 번째는 이제 문화적 요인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째, 두 가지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던 것이 바로 심리적 요인입니다.
이게 좀 행동경제학이랑 연결이 돼요.
네, 네. 군중의 심리들로 인해서 이런 현상들이 과속화됐다라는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군중의 심리에 대해서도 크게 두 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앵커 효과라는 것들인데, 우리가 흔히 이제 그걸 닷내리기 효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어떠한 숫자를 던져주면은 우리는 그 숫자가 내 마음속에 닻을 내리게 돼서 그걸 기준으로 자기도 모르게 판단하고 행동한다라는 게 바로 앵커 효과거든요. 그런데 이 당시에 얘기를 했던 앵커 효과를 어떤 걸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가 매일매일 이제 주가를 확인하잖아요. 그리고 여기저기서 잘된 기업들 얘기를 듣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마음속의 앵커는 어제의 주가가 되지 한 달 전의 주가, 1년 전의 주가를 생각을 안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어제랑 비교를 하고 또 우리 마음속에 내려진 앵커는 계속 미디어에서 얘기가 되는 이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얘기들이 내 마음속에 앵커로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아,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낙관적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예, 기업이 어떻던 경제 상황이 과거로부터 지금 어떻게 해서 과대평가되건 이렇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분석을 하는 게 아니고 최근 들려온 소식, 최근 내가 봤던 주가, 옆에서 친구들이 얘기했던 것들이 앵커가 돼가지고 내 마음속에 자리 잡는다는 겁니다. 예.
친구들이 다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아, 나도 벌 수 있나? 이런 느낌.
네네. 그리고 또 하나 얘기를 하는 거는 역시 그때도 아까 말씀드린 군중 행동, herd behavior라는 얘기를 하면서 정보 cascade 현상이라는 것들을 얘기를 합니다. 하나의 정보가 주어지게 되면은 그 정보에 의해서 그와 유사한 정보들이 폭포수처럼 쭉 퍼져나가서 다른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이제 그런 현상들을 얘기를 하는데요. 지금의 벌어지고 있는 우리가 주식에 참여하고 그런 것도 스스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과연 제대로 된 정보를 가지고 접근을 하는지, 아니면 잘된 사례, 그리고 또 내 마음속에 자리 잡은 숫자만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건지는 좀 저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또 주식 시장에서 제일 핫했던 게 뭐 빅히트 청약에 58조가 몰렸다고.
아, 네네네. 네.
네. 이런 게 보통 이제 아까 말씀해주셨던 빚투, 영끌, 마이너스 통장 이런 걸로 하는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네. 네.
그러면 근데 이렇게 특히나 IPO 시장이 핫한 이유가 불패다. 이거는 무조건 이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 그럼 사실 이런 믿음도 그런 비이성적 충동이 만들어낸 결과겠네요.
있을 수가 있겠죠. 불패다라는 믿음 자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가 얻고 싶은 정보만 선택해서 얻는 그러한 일반 사람들의 심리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선택적으로 그런 정보만 받아들였을 수도 있어요. 최근에 잘된 숫자가 마음속에 닻을 내리고 성공한 백만장자의 사례, 하지만 주식으로 돈 벌었지만은 낭비하지 않고 되게 검소하게 사는 사례들을 막 퍼졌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한 현상이 퍼지는 거에는 미디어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미디어는 이것들을 더 호소력 있게 전달하기 위해서 잘 이야기를 꾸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마도 우리가 BTS 불패, IPO 불패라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 선별적인 정보를 가지고 미디어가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잘 이야기를 만들었을 때 거기에 감동을 받으면서 같이 참여하게 되는 게 아닐까.
미디어의 책임이 조금은 있네요. 그렇죠?
제가 미디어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laughs> 미디어 얘기를 하게 되는데,
네, 사실 저도 최근에 친구들이 하도 주식해라 해서 조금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 전까지는 분명히 다 빨간색이었거든요.
네, 네.
제가 시작하기 전에는.
네, 네, 네.
근데 하자마자 미국에서 나스닥이 뭐 10%가 빠지고 거기 여파로 코스피도 떨어지고 이런 거예요. 분명히 제 친구들은 다 벌었다 그랬거든요.
네. 네. <laughs>
뭐를 해서 컴퓨터를 바꾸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제가 뭐 운이 나빴던 건지 왜 제가 시작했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것도 혹시 행동경제학으로 설명이 가능할까요?
그러니까 단내림 효과 얘기를 하면서 최신 정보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뭐 이 주식은 워낙 변동성이 심해서 쭉 올라가지만은 않을 거 아닙니까? 아까 얘기를 주셨던 최근성, 최신성, 이런 거의 효과를 좀 보신 것 같아요. 가장 자기가 취할 수 있는 최신의 정보가 자기가 의사 판단하는 데 기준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제 떨어졌을 때 들어가진 않으셨을 거예요. 예, 어제 오른 상태에서 들어가셨을 거고요.
맞아요. 그럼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예, 그러면은 아, 내가 봤던 거에서 이 주식은 뭐 떨어지거나 그런 것 없이 쭉 잘 올라왔구나. 그리고 어제 정보, 그저께 정보 정도까지 보고 또는 일주일 정보 정도 이렇게 보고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recency effect라 그래서 최근성 효과 또는 이제 최근성 편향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들어갔을 때는 오히려 떨어진다, 이렇게 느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노벨상을 공동 수상했던 우리한테는 생각에 관한 생각인가요? 뭐 이런 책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그 데니엘 카너먼하고 아모스 트버츠키, 이 두 분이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던 건데, 가용성 heuristic이라고 우리나라에 번역이 됐습니다. 가용성 heuristic은 뭐냐면은 Availability effect 또는 availability heuristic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최신성 효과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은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 내 생각이 닿는 그러한 가용한, 생각이 가용한 범위 내에서 나는 의사결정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중에는 아마도 가장 최근에 들은 정보가 머릿속에 많이 남아 있겠죠. 열이 나고 입맛이 없다 그러면 제일 먼저 우리는 코로나 아닌가라는 거를 먼저 의심하실 거예요. 근데 사실은 독감일 가능성이 더 많거든요.
음,
예, 의학적으로는 지금 이 시기에 독감일 가능성이 더 많은데 코로나를 제일 먼저 의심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이거는 우리가 최근에 들었고 가장 많이 들은 정보로 이미 뇌에 각인이 돼서 그랬을 수가 있어요.
그 상상 코로나 이런 것도 다 왜냐면 몸살만 걸려도 코로나인가 이런 느낌 들잖아요.
<laughs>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가용성 heuristic 때문에 제가 주식을 시작했는데 이제 계속 손실이 나고 있단 말이죠.
네네. <laughs> 네네네.
그러면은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손절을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이렇게 주식 얘기를 하면 장기 투자를 해야 한다 이런 얘기도 있는 행동경제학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최선의 선택일까요?
행동경제학적 개념에서는 아주 기초적인 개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loss aversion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손실 회피 성향을 얘기를 해요. 그리고 손실 회피 성향이라고 하는 것들은 아주 쉽게 말하면은 사람들은 똑같은 금액, 똑같은 가치가 있더라도 그걸 가지고 얻었을 때 느끼는 기쁨보다 똑같은 걸 잃었을 때 느끼는 손실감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경제학에서는, 기존 경제학에서는 없던 개념이거든요. 손실, 내가 주식을 팔았을 때 일반 경제학적인 관점에서는 주식이 떨어진 그 시점에서 10,000원짜리 주식이 9,000원 한다라고 하면은 9,000원만 해도 충분히 큰 손실이라고 생각하는데, 행동경제학에서는 9,000원에서 손실을 느끼는 것보다 실제로 팔아서 내 주머니에 9,000원이 들어왔을 때는 이래야지만 굉장히 큰 아픔을 느낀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괴로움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안 팔, 그렇죠.
안 팔면 손실이 아니니까.
느끼는 손실은 발생하지 않는 거죠.
제가 지금 안 파는 것도 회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빨리 파셔야지.
제 현실을 <laughs> 직시하지 못하고.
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한마디 드릴게요. 또 하나의 행동경제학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확신 또는 자기 위주 편향이라는 것들이 있거든요. 내가 한 거는 최고다라는 생각들을 사람들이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결국 이런 것들은 자신감 과잉이라는 그런 결과물로 나타나게 되거든요.
저 같아요.
<laughs> 그래서 주식을 많이 하신 분들이 흔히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언제 손해보고 언제 손해보면서 팔지, 그리고 언제 사서 이득을 볼지 나는 전문가보다 더 잘 안다라는 약간 과신 같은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이거는 자신감 과잉에서 나오는 결과물일 수가 있으니 굉장히 크게 손해볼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장기 투자를 하셨으면 뭐 그대로 가지고 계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친구들처럼 빨리 돈 벌고 나와야 되겠다고 했으면은 빨리 파시는 게 맞죠. 행동경제학적 관점에서는.
그러면 제가 좀 공부를 하고 이게 제가 지금 손실 회피 성향 때문인지 아니면 정말 합리적으로 판단한 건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네. 네. <laughs> 네. 결국 우리는 이거를 잘 구분을 해서 특히 경제적인 이득과 관련된 거는 차근차근 원칙대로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심사숙고하고 이런 과정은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게 이제 행동경제학에서 본 우리 주식시장 과열 이런 것들에 대처하는 방법이 아닐까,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네.